음, 음, 음.
오늘은 비가 좀 떨어졌었네.
여기는 한바탕 쏟아졌구만, 비가.
그냥 직진할까? 그냥 직진해버려야겠는데.
음,
왼쪽이 더 시꺼매요, 저쪽이.
맞아. 왼쪽이 좀 더 비가 오는 것 같고, 오른쪽은 괜찮고.
어, 미, 앞이, 앞이 날 것 같은데. 어. 그냥 오른쪽으로 내려가도 되거든. 스포츠터 같은데 되게 처량해 보인다, 쟤.
저기 옛날 오리지널 스포스터.
어.
그래도 저게 요즘 나오는 스포츠보다 멋있지.
어. 어, 바뀌었는데? 누가 들어왔는지?
저, 전데요.
<laughs> 물 많네요, 이상하게.
나, 나, 나 뒷, 뒷바퀴 미끌렸어.
앞에 경찰이 있습니다.
나 뒷바퀴 엄청 미끌리는데, 나?
어?
바퀴가 엄청 미끌려요.
어, 조심, 조심하라고.
그 시원 뒷바퀴 갈 때가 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 그럴 것 같.
아니, 뒷바퀴 멀, 멀쩡하던데.
아까 전에 출발할 때 휘청휘청 거렸어.
내게 더 많이 다른 것 같아.
그 오른손을 이제 레인 모드로 가야지.
아, 씨.
오,
뒷바퀴 엄청 미끌리는데?
조심, 조심해, 조심.
지금 뒷바퀴 엄청 미끌려.
조심, 조심.
잠깐 쓸래?
아까 타야 되겠는데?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차가 미칠 뻔했어.
형님, 가다가 어디 잠깐 서보세요.
네. 오케이.
뭐 주유소건 뭐 어디건.
gas station에.
시원이 바이크가 좀 이상한 거 봐.
지금은 또, 또 안 미끌리네. 아까 전에,
어따 웬 차가 이렇게 많아 또 여기는. 새 차 들어있네.
이가, 이가 저거 해가지고 저로 가려다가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구름구름이 있어. 이거를 항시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한번 하신 다음에 핸들바를 이걸 제끼고 이렇게 뒤로 한번 하고 오세요. 저도 잘 안 보이죠, 다.
아, 아까 차, 아까 전에 출발했을 때,
<laughs>
차 박을 뻔했어, 차 박을,
아니 션이, 아니 션이 뒷바퀴가 좀 미끄러지는 것 같아.
아까 전에 출발할 때 이거 봤어요?
응. 그래?
봤어요?
못 봤어.
봤어요?
차 박을 뻔했어, 차.
아니, 이게 이렇게 두 개 흔들리더라고. 그 다음부터 아까 전에 위축이 돼서
어,
네?
코너를 튀는데 바퀴가 미끄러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니, 저 차를 박을 뻔했어요.
헐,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차랑 거의 부딪힐 뻔했잖아.
션이 바퀴가 미끄러진다고 그래갖고 차를 박을 뻔해서 잠깐 탄 거예요.
서웠구나. 어, 그럼 좀 위험한데?
근데, 근데, 근데 지금은 또 괜찮은 건데 내가 차- 아까 전에 출발했을 때 이렇게 돼가지고
아니, 아까 여기, 여기 땅이 형님 그 좀
음,
그래서, 그래서 그랬던 건가.
젖었잖아요.
얘, 어우, 거의 다 닳긴 닳았다.
그러니까,
가운데가 없잖아, 지금. 바꿔야 돼.
아니, 정사장 내 거보다 많다니까. 내 거 보라고. 난 이것도 많이 단 것 같아요.
아니, 이것도 다 달았어.
그것도. 근데 내 것도 많이 달았거든.
음,
아니, 인터컴이 갑자기 세 명이 됐는데
아, 이게 더 다른 거잖아, 이게 지금.
더 달았지. 내가 더 달았지. 내 거 봐봐, 정사장 내게 더 달았어.
음,
모르겠다.
근데
아, 근데 이게, 이게 심리적으로 아까 출발했을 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더라고. 그래서 흔들리니까 심리적으로 아까 전에
달기는 달았는데.
많이 달았어.
Recording.
아, 멋있다. 아무튼 조지아가 바이크 타기 참 좋은 동네예요.
그렇지. 일 년 내내 탈 수 있는데, 거기. 바이크 타기에는 조지아가 거의 최고 중에 하나 같아.
맞아. 플로리다만 해도 산이 없어서 재미가 없을 텐데.
왜냐면 바다가 먼 거 빼고는 산이 가까우니까.
맞아요.
근데 바다보다는 산길이 낫거든, 오토바이는.
그렇지. 어, 뭐 바닷길이야 해봐, 해봤자 뭐.
경치지, 바닷가는.
에,
바다는 멀지만 레이크는 가깝잖아. 우리 집 뒤에가 바로 이건데.
음, 그러니까요.